이번 시로쿠로 대결전 일단은 3831등 포근하게 플래티넘에 앉았습니다. 첫 토먼트가 시로쿠로일 줄 몰랐는데 대부분 키운 학생이기도 하고 깨면 플래티넘 확정이어서 그냥 질렀어요. 시로쿠로 토먼트 클리어가 1섭은 7,000명, 한 섭은 한 6,500명 정도 나왔다는데 1섭 유저수 생각하면 많다 싶으면서도 1섭 미래시랑 택틱을 보고 하는 입장에서 악명 높은 한국 게이머 치고는 적은 것 같기도 하고, 초반에는 토먼트 침수된다는 말이 있었는데 결국에 근들갑이었죠. 아직 안전합니다, 토먼트는. 아무래도 대결전 자체가 관심도가 낮기도 하고 단순히 학생 풀 문제일 수도 있고, 이게 무조건 미카를 빌려야 되다 보니까 또 뉴카 거른 사람이 많단 말이죠. 택틱 난이도도 깬 사람들은 쉽다고 하는데 제 기준 1페이지 그로기컨이랑 2페이지 운유카 EX 위치가 좀 까다롭긴 하더라고요. 좌표컨을 안 하기도 하고 점프 후에 위치도 변칙성이 크다 보니까 감으로 하는 입장에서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저도 결국 깔끔하게 못했고 3파티 설거지에서 마감했습니다. 이번에 느낀 게 수우이가 물건이더라고요. 예전에 미래시 보면서 관통 특효는 좋긴 한데 이동시키고 버프 줘서 딜 로스가 있기도 하고 광역 버프여서 단일 딜러 메타에서 효율이 약간 아쉽다 생각했는데 관통에 이동기가 필요한 보스가 없어서 그렇지 시로쿠로 같은 PR 패턴이 있는 보스에서는 수우이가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. 단점이던 이동 딜 로스가 이동시키면서 패턴도 피하고 버프도 주는 느낌이 되고 효율이 떨어지는 광역 버프가 전부 다 이동시키는 장점으로 바뀌니까 특히 택틱이 정교해질수록 수우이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스킬 쓰는 타이밍이나 수우이 위치까지 신경 써서 EX를 쓰면 운유카 EX 없이도 패턴을 넘길 수 있다 보니까 당시에는 수우이 다음이 수나코 패스기도 했고 고점용이어서 애매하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쓰이는 추세에 보면은 거른 사람들은 후회할 일이 좀 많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. 수우이도 최소 복각하려면 1년 걸릴 텐데 시로쿠로 자체는 처음 토먼트 하는 거여서 그런지 좀 재밌었어요. 재밌어가지고 혼컨으로 4번 정도 깼고 결국 2파크는 못했지만 확실히 하면 할수록 폭발 패턴이 고정이어서 운에 의한 리트가 없으니까 인세인은 솔직히 폭탄 패턴 잘 안 나오면 무조건 리트라 스트레스는 덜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다음에도 기회 되면 토먼트 위주로도 도전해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.